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충청남도 논산시 부적면 신풍리 계백장군의 묘지입니다. 여기에 명당은 어디에 있냐면은 요 지금 현재 뒤에 표시해 놓은 요 자리가 명당입니다. 아마 요런 자리에 그 천하의 그 명당, 이것이 천하의 요 명당 자리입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이런 자리에 아마 산소를 썼으면은 조선의 팔 대 명당이라고를 칭할 수 있는데, 산세가 좋고 또한 주위에 삭격이 다 청룡백호가 잘 돼 있다고 해서 명당이 아니고, 명당은 요, 요런 곳이 명당입니다. 여기는 한 육 미터 정도의 그 넓이를 가지고 있는데 상당하게 국이 지금 이제 느립니다. 여기서 보면은 풍수적으로 보면 뒤에 가엽이 있고, 어, 기가 멋지게 내려올 거치를 보이나 제가 수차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는 절대적으로 흉맥을 타고 기맥을 타고 내려오지를 않습니다. 명당은 땅에서 반드시 솟아 올라온다고 수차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명당을 감지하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저희 아내가 뒤에는 반응이 없으나 앞에 들어서면은 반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명당의 증명을 해주는 것이며, 어떤 주파수를 보내 가지고 감지를 하는 것이 아니며, 이런 자리에 아마 누구든지 산소를 쓰면은 부귀와 또 무병장수와 관료 모든 것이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참 이런 자리는 우리가 누구나 활용해 갖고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자리가 우리 어느 산수를 가보면은 비일비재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해도 다 벗어났습니다. 그것은 산세를 보고 명당을 찾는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명당을 보고 산소, 산세는 뒤를, 뒤, 뒤에 봐야 되는데, 어, 산세부터 먼저 보니까 아마 이 명당은 많이 놓치는 게 비일비재합니다. 즉 산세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이고 명당은 우리 눈에 보이지를 않기 때문에 이게 또 아쉽게도 이 좋은 자리를 놓쳤습니다. 이 자리는 충청남도 논산시 가야곡면 양촌리 산육십 다시 일 번지로서 성삼, 성삼문의 묘지입니다. 이 묘지 성삼문은 천사백십팔 년도에 태어나셔가지고 천사백오십육 년도 삼십구 세에 어, 돌아가셨으며, 물론 세종 때 집현전 학사로서 뽑혀 그 세종의 지극한 총애를 받으며 한글 반포에 상당하게 공이 높으신 분입니다. 어, 과연 여기가 그분이 한의설이 있는 그런 여 이제 일직총 다리 한가, 에, 한쪽만 여기 묻어 있다고 지금 되어 있는데, 어, 일단 저희가 이 산소를 보면은 너무 퍼석하고 또 이 뭔가가 잡아주는 힘이 없습니다. 근데 이런 데는 잔디가 잘 살지를 지금 현재 못합니다. 이게 즉 뭐냐면은 <clears throat> 바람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잔디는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아, 얕기 때문에 깊이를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주위라든지 봤을 때 상당하게 지금 현재 땅들이 퍼석한 걸 갖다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명당이 아닙니다. 여기가 여기, 여기에 사실적으로 보통 보면은 저희가 산소를 한 가보면은 명당이 대부분 보면은 요 산소 뒤에가 있는데, 어, 여기도 상당하게 기가 없습니다. 요 뒤쪽으로 올라가면은 저 위에, 어, 차라리 이 산소는 여기가 아니고 저 위쪽으로 올라가든지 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산소 앞에 산세라든지 청룡백호라든지 봤을 때는 간세가 너무 잘 짜여 있습니다. 손색이 없는 그런 자리로서 제가 수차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풍수는, 어, 눈으로 아름다운 것이고 명당은 마음으로 아름다운 것입니다. 풍수와 명당을, 예, 결렬을, 결부를 그 못 시키니까 풍수 학문이 상당히 어려운 것이며, 사실적으로 풍수 학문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명당을 찾지 못하니까 가지각색이 다 그거 논리를 펴다 보니까 그 어려운 것이지, 풍수의 꽃은 어, 다 아시다시피 해를 찾기 위해서 다 공부하는 것이며 그 해이 우리 삶의 밑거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헬자리 한 자리만 찾으면은 몇 대가 그거 어, 먹고 사는 그런 먹거리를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예, 요 명당은 요 뜰 올라오는 입구에 여기에 한, 한 팔 미터, 팔 미터 정도 이게 엄청난 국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가 명당입니다. 여기가 봅시다. 예. 자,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팔 미터 정도 아주 넓은 지금 현재 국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는 정말로 가치를 논할 수가 없는 그런 자리로서 지금 현재 저희 집사람 서인 자리는 기가 없기 때문에 반응이 없으며 여기 지금 포시하는 요 안에는 들어서면은 반응을 할 것입니다. 상당하게 또 가운데를 한번 봅시다. 이거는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지금 현재 어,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 어느 자리가 약하고 또 어느 자리가 강한 그런 자리가 아니며, 아, 앞에는 조금 약간, 약간 앞으로 한번 봅시다. 여기도 약간 뒤로 한번 봅시다. 아니, 아니, 밖으로, 밖으로 봅시다. 밖에는 전혀 기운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뒤로, 한 발 뒤로 조금 올라갑시다. 아니, 뒤로 올라가면서 여기는 한 오 급 정도를 기운이 갖고 있으며 또 여기는 조금 강하고 여기 또 거기서 여기서부터는 아마 일 급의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 중심치는 기는 전혀 변하지 않으며 항상 그 조금은 줄어들 수 있고 늘어날 수 있는 것은 제가 한번 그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기운은 중심치는 어느 지금 지구 생겼을 때, 어, 요 기운으로서 절대적으로 변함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 자리는 어느 분이 쓰더라도 이런 국을 가지고 있는 자리는 재산가로 치면은 조 단위가 넘을 것이며 또한, 어, 명예와 부귀는 반드시 보장되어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마 요 자리에 서면은 앞에 산맥에서 청룡백호가 짜 있어 갖고, 어, 앞산 또 좌측에 우측에 짜 있어 갖고 재물이 빠져나가지 않는 그런 자리로 지금 풍수에서는 평을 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어느 분이고 여기에 많이 다녀가신 분을 알고 있는데, 어, 요 자리를 명당이라고 칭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희는 명당 자리는 반드시 표시를 해주며 이 명당 자리는 기운은 하늘 끝까지를 올라간다고 제가 수차 말씀을 드리시며, 기는 용맥을 타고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땅에서 솟아 올라온다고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또한 요 명당에 요게 우리 부모님을 모신다든지 또 선조를 모시면은 우리한테 동기감응, 어, 어디로 해서 기운이 들어오는 것 같다가, 어, 파악을 했습니다. 또, 음, 들어오는 걸 한번 막아도 보고, 또, 어, 산소를 우리가 명당 자리를 모시, 모시는 순간에 그 백해 쪽으로 기운이 들어온다고 갖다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유튜브에 모든 제가 설명을 다 올릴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사무실은 창원이 팔령동이, 창원시 팔령동이니까 한번 오시면은 누구든지 상세하게 말씀드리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공부한 걸 한번 또 세심하게 설명을 해 들을 수 있으니 언제든지 오시기 바랍니다.